우리 군대에서 우리 총사령관이 장군을 우리 잡았어. 손해한테 그냥 쓰러졌어. 무지무지 사람 많이 죽었어. 배만 죽었다 우리. 뿐이다 진짜. 소풍.
14번이십니다. 군번이. 일본의 그 맥아더 사령부에서 번역 과장으로 발탁이 되셔서 원산 상륙작전을 성공시키는 놀라운 일을 하셨고 브론즈 스타를 수상을 받으셨습니다. 동족이 분단돼서 이런 불행한 전쟁을 봤는데 자랑스러운 일이 아니다. 엄청난 상금과 부상으로 주어지는 미국 시민권, 사령관 임명장, 브론즈 스타 메달, 그 모든 거를 바닷속에 던져 넣으셨습니다. 6.25는 해전이었고 해전을 승리로 이끈 사람은 우리 아버님이었다고 감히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 6.25 참전용사 무공훈장 찾아주기 조사단이라 하는 그 조사단이 낙동강 전선을 방어했고요. 또 양양 전투 등 많은 전투에 많이 전과를 올렸습니다. 52년도에 금화지구 전투에서 장렬히 전사한 공로로 무공훈장을 받았다고 고래 기록이 나왔습니다. 정말 순간적으로 너무너무 감격스러웠고요. 제 일생일대 최대의 기쁨을 맛봤습니다. 참 그전보다도 더 <laughs> 뜨뜻하고 우리 자식들한테도 이제 참 우리 하루 훌륭한 할아버지 늘 본받고.
아, 이상해지 뭐. 아들 아유 다쳐가지고 한 건 저런 건 뭐하라고 그러나 이제 보기 싫어. <laughs> 좋지요, 뭐 어때 좋지요.
감사하다 그래. 감사 해주셔서 감사하다 그래야지.
<laughs>